느헤미야 9장 1절에서 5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달 스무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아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아멘. 오늘 9장 1절부터 읽었습니다. 8장 마지막 9절을 제가 먼저 다시 오늘 본문을 나누기 전에 먼저 읽고 오늘 넘어가겠습니다. 8장 17절과 18절 말씀에 보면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를 통해서 율법책을 계속해서 듣고 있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절기에 대해서 알게 되었죠. 그리고는 이 절기를 우리도 지켜야 한다 결심을 하고 전심을 다해서 초막절 절기를 지켰더랬습니다. 방금 구절에서 여러분이 보셨던 것처럼 초막절은 7월 15일부터 7일 동안 일주일간, 그러니까 15일에서 21일까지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서 성회를 열었다고 되어 있으니까 22일도 축제를 연 셈인 거죠. 그러니까 총 7일과 1일, 8일 동안 모여서 저들의 초막절을 백성들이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이게 8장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9장 1절 말씀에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달 스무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였다 그랬습니다. 백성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다시 모였으니 모였나 보다 할 수 있는데 그들이 얼마 만에 모였는가를 생각해 보면 이 궁금함이 생깁니다. 오늘 본문을 읽기에 앞서서 8장 마지막 부분을 다시 읽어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7월이 저들에게는 새해 첫 달 정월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 7월 중에 모였던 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날에는 나팔절이라고 저들이 모여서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15일부터는 무려 총 8일 동안 이 축제 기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정월에 10일 되는 날, 7월 10일이 되는 날은 대속죄일인데, 이 느헤미야서에서는 이 백성들이 대속죄일을 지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말씀에 바로 서고자 한 사람들이 이 대속죄일을 아마 넘겼을 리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따져본다면 7월 1일부터 시작을 해서 또 중간에 10일, 또 15일부터 22일까지 8일째도 축제를 했다고 그랬으니까 거의 한 달 내내 이들은 하나님의 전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회개하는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이 모든 날들을 다 지키고 돌아간 날이 7월 22일이었는데 저들이 다시 모인 날이 언제라고 그렇게 말했습니까? 24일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돌아간 지 하루 이틀 만에 다시 이 백성들이 성전에 모였다는 말이 됩니다. 왜 모였을까요? 또 다시 왜 모였을 것 같으십니까? 물론 다른 무슨 절기이거나 특별한 날이 있어서 모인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근데 저들이 모여서 뭘 했는가를 보면 그들이 모인 이유를 우리가 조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 말씀에 보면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자리에 서서 그들 하나님 여호와 율법책을 낭독하고 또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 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한 일은 크게 보면 세 가지죠. 하나는 죄와 허물을 자복하고 하나님께 회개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을 낮 4분의 1 동안은 말씀을 계속 낭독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낭독하는 일과 자복하고 회개하는 일과 그 다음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한 일이 계속해서 또 낮 4분의 1 동안 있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말씀 읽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뭐 이게 중요한 일이긴 한데 사실 새로울 것은 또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과 이 백성들이 7월 한 달 동안 그리고 바로 집으로 돌아 귀가하기 전에 이틀 전까지 7월 22일까지 성전에 모여가지고 초막절 절기를 지키면서 백성들이 했던 일이 사실은 방금 이 세 가지 일이었거든요. 말씀을 읽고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이 일을 계속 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간 지 다시 이틀 만에 성전에 모여가지고 이 백성들이 똑같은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간지 이틀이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그렇다고 특별한 다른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절기를 지키는 내내 했던 그 일을 반복하는 것일까요? 근데 한 가지 이거 읽었던 구절 가운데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면서 백성들이 구체적인 어떤 회개 제목을 하나 기록을 하는데요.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선언했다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성전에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이방 사람들하고 절교를 결단하고 회개했다는 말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저들이 불과 이틀 전까지 절기를 지키면서 회개를 하고 기도를 하곤 했었지만 정확하게 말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대로 이 백성들이 돌이키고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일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저들이 회개함에 있어서 온전히 돌이키지 못했던 부분들이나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 중에 미처 고백하지 않았던 것들을 제대로 결단하지 못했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께 이틀 만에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킬 필요를 이 백성들이 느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했던 이 회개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이 10장에 보면 나오는데요. 28절에서 30절까지 내용에 보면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라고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요약하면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하고 자신들의 아들과 딸들을 이방 사람들과 결혼시키지 않겠다고 결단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 결단이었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은 모두 다 삶에서 철저하게 없애겠다고 하는 결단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두 주 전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눴듯이 이런 고백을 했던 사람들 중에는 아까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 신복의 자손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방인 출신이면서 다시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저들의 이방인의 풍토와 그들의 모든 문물들과는 완전히 단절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저들조차도 했다는 겁니다. 이것만이 아니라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뿐만 아니라 조상들의 죄에 대해서도 철저히 회개하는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이 6절 이하부터 뒤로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창조의 시작부터 시작해서 장황하게 자신들이 처해 있는 그 시점까지 과거의 모든 조상들의 역사를 쭉 훑으면서 그렇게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조금 더 요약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모든 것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존하심으로 하나님은 찬양과 경배를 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가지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그에게 주시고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셨지만 결국은 기근으로 인해서 식량을 얻기 위해 우리 조상들이 애굽 땅으로 갔고 거기서 포로가 되어서 매우 치욕스러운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애굽으로부터 구출해 주셨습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노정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고 바다를 갈라지게 하고 적들을 물리치기도 하고 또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제공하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우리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심으로써 영적 만족을 누리게 하셨고 먹을 것으로 배불리시고 목마르지 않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을 전혀 부족함 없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정한 복을 누리게 하셨는데 우리의 조상들은 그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의지하다가 결국 바알신을 섬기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물질의 노예까지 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땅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징계의 대가로 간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6절부터 38절까지에 나와 있는 전체 저들이 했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런 역사가 이제 바벨론으로부터 귀환하게 된 자신들, 이 백성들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었고, 이 역사를 쭉 되뇌이고 읊으면서 하나님께 이 후손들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렇게도 신실하지 못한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시고 그들을 아주 멸하게 두지는 않으시고, 그렇게 이렇게 늦었긴 했지만 우리로 돌아오게 하셨으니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결단의 기도를 합니다. 그게 10장 31절 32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그러니까 안식년과 안식일을 지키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하나님의 십일조를 비롯한 예물을 말씀에 가르친 대로 드리기로 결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단을 담아서 각자의 사람들이 서명을 하고 인봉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도 백성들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와서 이런 것을 구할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게 너무나 신기한 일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 회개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자복을 하면서 그것이 회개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복은 죄를 하나님께 고하는 것이죠. 죄를 하나님께 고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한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처 고백하지 못했던 죄들을 다시금 하나님께 나와서 자복하고 그 행실로부터 돌이키겠다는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갖고 있는 이 내면에 있는 죄에 대해서 어지간히 민감하지 않으면 이렇게 다시금 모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팔절 절기도 잘 지켰고 초막절에는 정말 여호수아 이래로 이렇게 잘 지킨 날이 없다고 할 만큼 백성들이 모여서 초막절 절기를 잘 지켰습니다. 그렇게 하고 열심히 부르짖고 울고 찬양도 하고 하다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집에 돌아가면 이 마음에 뭔가 이 시원함 같은 게 있습니다. 뭔가 회복된 것 같고 뭔가 새로운 결단을 통해서 내가 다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일상으로 돌아가면 적어도 한동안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잘 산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미처 회개하지 못했고 돌이키지 않은 부분이 생각이 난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 한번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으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백성들이 보여줬던 것처럼 다시금 뭔가 회개하지 않은 부분들이 생각이 날 때 당장 하나님께로 되돌아가서 그 문제를 놓고 다시 기도하고 다시 회개하며 돌이키려 하는가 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약간의 피로감이 이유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엊그제까지 모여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회개하고 울부짖고 찬양도 하고 돌아왔는데 또다시 가서 다르긴 하지만 같은 죄를 가지고 하나님과 또다시 씨름한다는 게 어떤 의미에서는 마음에 좀 피로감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다음에 가서 또 다른 무슨 절기가 다가오거나 아니면 좀 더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회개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뒤로 그냥 미뤄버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좀 더 나쁘게는 아직은 회개하고 싶지 않은 그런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하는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회개는 돌이킴을 의미하는데 그것은 많은 포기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자신에게 누려오던 이익을 포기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렇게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들 때문에 회개를 미루는 거죠. 회개하기 쉬운, 비교적 쉬운 것들은 회개하는데 어려운 것들은 나중에는 언젠가는 회개하겠지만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마음에 한켠에다가 모아두고 나중을 위한 회개거리로 그냥 모아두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는 그런 것들은 없으십니까?
근데 귀환했던 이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사실은 엄청나게 어려운 것인데 백성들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철저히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런 모습이 특별하고 또 칭찬받을 만한 모습입니다. 회개하고 결단해야 될 것들이 보일 때 주저하거나 미루지 않고 당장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는 것은 이 믿음의 공동체가 얼마나 하나님께로 제대로 철저하게 돌이키려 하고 있는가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방인들과 절교를 하는 게 쉬운 것이었다고 한다면 분명히 저들이 앞에서 그 전전날까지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할 때 이 부분도 분명히 회개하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근데 왜 하필 이 부분은 남겨놓았을까요? 그것은 그렇게 할 경우에 자신들에게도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차마 그것마저는 회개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잠자리에 누웠는데 내 머릿속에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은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누락을 시킨 것입니다. 근데 계속 그게 마음에 남아있는 것이죠. 이럴 때 그들은 자신들이 포기해야 되는 것들을 감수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제대로 나아가기를 결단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회개함으로써 이 사람들이 포기해야 됐던 것들이 무엇일까요? 여기 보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다행히 그 10장 31절에 보면 한 가지 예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신들도 생계를 유지하려면 물건도 사야 되고 생필품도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지켜야 되는 안식일 날 와가지고 장사하러 오는 겁니다. 안식일을 지키자니 물건을 살 수가 없고 생계를 위해서 물건을 사자니 안식일을 못 지키겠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또 그 지난날에는 포로 생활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개념 없이 관심 없이 살았고, 돌아와가지고 뭔가 제대로 지키려 하니 당장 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직전까지는 그래도 눈 딱 감고 먹고는 살아야 되겠으니까 안식일 날 그들이 팔러 오는 그 시간에 가서 생필품을 사고 곡물을 사고 했었는데, 그것마저도 이제 하나님 앞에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실제적으로 그들이 실제적인 것을 포기를 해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일날, 주일이 아니죠. 안식일이죠. 그때 당시에. 안식일날 물건을 살 수가 없으니까 자기들의 곡물과 생필품을 사기 위해서 어쩌면 훨씬 멀리 가서 수고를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안식일이 아닌 다른 날 좀 와서 팔아달라고 요구를 하면 그 사람들이 더 웃돈을 요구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그런 일이 발생하기도 전에 이미 그 말씀대로 정말로 말씀 앞에서 안식일을 지키려고 하면 당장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예만 하나가 기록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방인과 절교를 결단함에 있어서 이것 외에도 많은 어려움과 현실적인 불편들을 백성들은 감수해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함으로 제대로 서고자 했던 것이죠. 이게 놀라운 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에게도 이것이 필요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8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아마도 여러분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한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돌아와서 회복을 꾀하고 회개하고 뭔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바로 서고자 한 것처럼 나도 혹 그러한 영적 포로의 생활 가운데 있었다면 회복을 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다시금 서고자 기도해야지. 그래야지. 그러고 나서 우리 또 한 주간을 보내고 예배 시간에 왔습니다. 회복과 변화를 위한 치열한 싸움을 어떻게 살다 오셨던 것 같습니까? 신앙인으로서 끊어야 될 것들을 결단하고 끊은 것이 있습니까? 그냥 생각은 나는데 결단하지는 못하고 찜찜한 상태로 또 한 주를 보내지는 않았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이런 생활의 반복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당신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시기 위함이죠. 그런데 주님의 오신 그 목적은 이런 신분의 변화만이 아니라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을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방인들처럼 그런 허망한 것을 좇아 살지 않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에베소서 4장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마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한다라고 한 말이 의미가 뭔가 그러면 로마서 2장 1장 21절 말씀에 보면 바울 사도는 인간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그들의 하는 모든 나타나는 행동들을 다 허망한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그들이 사는 삶을 마음껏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방종과 불법과 위법을 일삼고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그와 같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4장 21절 이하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고백도 중요합니다. 더불어서 내 삶도 그리스도인인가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로부터 무엇을 배우셨습니까? 묵은 것이지만 아직 돌이키지 못한 회개의 제목들이 혹시 있습니까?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 그대로 그러한 모습을 옷을 입고 있으면서 이 예배 자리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백성들을, 귀환한 백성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모여서 율법을 듣기를 스스로들 원했고, 그래서 에스라더러 말씀 좀 읽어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들으면서 눈물 흘리고 회개했고 울면서 결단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또다시 하나님의 전에 나아갈 회개 제목이 생겼습니다. 주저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전에 모였습니다. 기도했고 말씀을 또 들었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시간뿐만 아니라 이 한 주간 이 백성들의 모습들을 8장 9장을 여러분 한번 읽으면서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귀한 한 백성들처럼 그런 회복의 열망을 가지고 그렇게 동일하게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좀 더 하나님 앞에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뜻에 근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철저히 회개하고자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말씀을 들었고 울었고 회개했는데 또 하나님께 회개할 것들이 생각이 났고 주께로 나아왔습니다. 그들의 삶을 철저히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영적 부흥이 우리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으로 이 땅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90.